오늘 한일 정상회담을 두고 시민사회에서도 또 정치권에서도 엇갈린 목소리가 나왔습니다. 과거사 문제 해결 없는 정상회담을 규탄하는 진보와 또 안보와 경제협력을 통한 국익을 강조하는 보수로 나뉘었습니다. 신영빈 기자입니다.
일본의 역사왜곡, 기시다 총리 방한 규탄한다!
환영합니다! 환영합니다!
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대통령 집무실 앞 광장이 찬반으로 갈라졌습니다. 한쪽은 과거사 문제 해결을 외치며 일본을 규탄하는 피켓으로, 다른 한쪽은 안보 및 경제협력을 앞세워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를 반기는 일장기로 메워졌습니다. 찬반 양측이 불과 이십여 미터 거리를 두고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내며 긴장감을 빚었지만 큰 충돌은 없었습니다. 집무실뿐 아니라 광화문과 이촌역 등 도심 곳곳에서 기시다 총리의 방한을 환영하는 쪽과 규탄하는 쪽이 제각기 시위를 벌였습니다. 정치권 반응도 엇갈렸습니다. 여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대승적 결단이 기시다 총리의 조기 방한을 이끌었다며 국익을 위해 야당도 협조하라고 요구했습니다.
또 민주당이 해야 할 일은 국민을 기만하는 대국민 반일 가스라이팅이 아닌 국익을 위해 초당적 자세로 정부와 협력하는 것임을 부디 상기하시기 바랍니다.
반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오늘 오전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을 올려 굴욕 외교가 반복되어선 안 된다. 국격을 훼손하는 외교를 더는 국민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정상회담을 둘러싼 보수와 진보, 양 진영 간 첨예한 대립은 회담이 끝난 후에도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. MBN 뉴스 신영빈입니다.